달성군 가창면 옥분리의 하천부지. 이 땅은 삼십여 가구가 육칠십 년 전부터 하천 땅을 빌려 감나무 등 과실수와 벼농사 등을 짓던 곳입니다. 이 마을 주민들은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이월경 달성군에서 하천부지에 대한 점용허가 연장 불가 통보를 받았습니다. 당시 이장은 해당 부지에 파크골프장이 들어선다는 내용을 마을 주민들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았고 주민들은 수십 년간 사용했던 땅을 달성군에 반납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주민들은 하천 부지를 관리 주체인 달성군에 돌려주는 것에는 동의하지만 일부 보상은 꼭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하천부지 자체는 법상에 보상이 없답니다. 그래서 땅은 그냥 가져가기로 하고 일부 그 유실수가 심겨져 있는데 유실수도 옮기는 비용을 원래는 못 준다고 하는데 뭐 얼마나 줄지는 몰라도 그 감은 이선일 수도 있고 뭐 조금 준다고 하시긴 하셨는데 다시 우리가 절충을 해봐야 할.
달성군은 옥분리 마을 주민들이 해당 부지를 수십 년 동안 직접 개간하고 관리해온 점을 감안해 일부 보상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달성군에 따르면 하천 점용허가에 따른 보상 기준은 점용허가 전에 심은 나무의 경우 보상이 가능하지만 이후 심은 나무는 보상 기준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감나무 등 유실수를 언제 심었는지 파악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천 점용허가 전에 심은 것으로 모두 인정하고 유실수를 옮겨 심을 비용을 보상한다는 계획입니다.
규정대로는 뭐 할 수는 없지만은 그 최대한 그래도 저희들이 주민분들에 대한 그 나무라든지 그런 부분은 보상이 충분히 되도록 저희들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달성군은 보상과 별개로 마을 주민들이 원하는 현안 사업이 있을 경우 우선적으로 시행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진원입니다.